나이스 게임 TV.
2018 ATL 시즌2 오늘의 패자조 경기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패자조 말구 선수와 도토링 선수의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뒤가 없고요. 말구 선수, 도토링 선수. 아, 말구 선수하고 도토링 선수하고도 뭐 많이는 아니지만 붙은 경험이지만 그 부분에서는 말구 선수가 도토링 선수를 좀 많이 이겼어요.
네.
아까 고호택 선수 대 말구 선수와는 반대로 그런 부분이 있지만 저는 도토링 선수의 그 뒤에 가서 나오는 저력, 한 목숨을 잃었을 때 나오는 저력, 시크릿 선수 그렇게 잡았거든요.
그렇죠. 도토링 선수가 말씀해주신 것처럼 지난 경기에서 시크릿 선수를 상대로 그 레이지 드라이브, 뚝심 있는 상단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승리 가져갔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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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점이 있어서 말구 선수도 이 도토링 선수의 갑자기 나오는 이 폭발력으로 또 밀릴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아마 굉장히 머릿속이 복잡할 거라고 저 예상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 도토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첫 번째 경기에서 울산 선수를 만나서 뭐 첫 번째 레이지 드라이브가 여의상에 점프에 피해지고 그 다음에 여의상에 피해지고 그 다음 퍼즈가 대피해지고, 자, 이렇게 되면서 오늘 이 도토링 선수의 레이지 드라이브가 아직 불 뿜지 못했는데 자, 과연 이 말구 선수를 상대로는 불을 뿜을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자, 네,
둘 다, 예. 한 번씩 졌고 그런 상태에서 손이 풀리게 되면은 자신의 플레이가 더 잘 나오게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자, 양 선수의 첫 번째 세트, 말구의 로우와 도토링 선수의 기가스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말구 선수가 아까 도토링 선수가 근접해서 왼어퍼, 원잽 이런 이제 빠른 기술류들로 들어가는 부분에서 약간 당황스러웠다는 걸 알고 그런 부분으로 좀 들어가서 근접 공격 카운터가 좀 약하다는 점을 이용하는 거죠. 그렇게 들어갈 가능성이 좀 높아요.
네.
자, 봐야 돼요.
자, 양 선수의 첫 번째 세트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네.
자, 첫 단추를 잘 꿰야 두 번째, 세 번째도 잘 꿰 수 있는 건데 지켜보도록 하죠. 도토링 컴킥.
와! 3타 앉아서 때려줬다라는 거는 이건 지금 말구 선수를 미리 패작에서 만나던 준비를 완벽하게 했다는 거거든요.
네,
이거 어려운 거거든요. 이들캐는요.
그렇습니다.
와.
자, 그래도 이번에 말구 선수가 한번 찍어내면서 자, 벽까지 충분히 이번에 콤보 실수 없이 넣었어요.
네. 네, 뚱 캐릭터이기 때문에 콤보가 더 세게 잘 들어가 바닥 판정도 잘 나오거든요.
아, 슬라이딩 그리고 레이지까지 압박.
네.
레드가 와, 레이지 아츠.
와!
자, <laughs> 이건 꽤 마무리죠.
이거 그레이트 도토링.
와, 처음부터 레이지 아츠를 쓸 거라고는 예상 못했는 게, 기가스 같은 경우는 레아보다는 레드가 성능이 좋기 때문에.
네. 그렇죠. 저도 순간 레드인 줄 알았는데.
네. 와, 레아를 좀 썼고요.
네.
이렇게 되면은 앞서고 있을 때 아까 말구 선수가 고호택 선수한테도 마지막에 다 이길 때 괜히 두들기다가 레이지 아츠 맞았거든요.
그렇죠. 자, 그래도 말구 선수 개의치 않고 본인의 플레이를 해주면서 데미지 다시 한번 많이 깎아 넣었습니다.
네. 네, 지금은 레드 타이밍이에요, 도토링 선수.
네.
이거 앵글이 바뀌거든요.
자, 프로코.
네. 한 번 더!
자, 바벨 한 번 더.
레드!
여기서 들어가면서 벽으로 그리고 막았어요.
마무리예요. 자! 기다리고!
근데 여기서 마무리가 되면서 도토링이 라운드 스코어 2대0 앞서갑니다.
자! 마지막에서 말구 선수가 다 잡다가 역전당하는 게 두 번 나왔어요.
네.
아까 고호택 선수하고도 콤보 실수 하나 때문에 첫 타치가 잘못 깨졌는데 이번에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이건 양발로 때렸어야 되는데, 예, 역시 긴장을 하고 있는 거죠.
자, 도토링 선수의 레이지 드라이브는 이제 불을 뿜기 시작합니다.
네, 지금 뭐 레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터지게 되면 저렇게 데미지가 나오게 되고 역전이 돼요.
네. 자, 1라운드는 레이지 아츠, 2라운드는 레이지 드라이브였는데 3라운드는 어떨지, 아니면 여기서 말구 선수의 반격이 시작될지.
네.
자, 들어갔고요.
자, 이거는 마무리가 예, 그렇죠.
이러면 가져올 수 있겠죠. 오!
이러면 또 레드 나올 수 있고 이거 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하단 마무리하면서 말구 라운드 따라갑니다.
이게 기가스가 체력이 없어도 한 번 들어가는 뭐 레드 아니면 골리앗 자세 상대방을 묶어둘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약간 폴 같은 그런 심리가 나오거든요.
네.
체력이 없을 때 마무리 빨리 줘야 됩니다. 말구.
자, 이번엔 도토링이. 자, 그래도 말구 선수 잘 갉아먹고 있어요. 콤보도 잘 넣어주고 있고요.
네. 근접에서는 역시 도토링 선수가 이제 뭐 해머 이런 부분에서 감당이 잘 안 되고요.
네.
자, 뭐 바벨 같은 거 아까 좀 나왔고, 야, 이거 또 이제는 레아를 안 쓰겠죠.
자, 슬라이딩.
오, 잡게 마무리해요.
잡기 들어갑니다. 그대로 마무리 벽으로 찍어내면서 라운드 스코어 3대1로 도토링이 첫 번째 세트 가져가네요.
아, 시간차 잡기.
네.
이게 아까 안 터졌던 것들이 아까 제가 이제 도토링 선수한테 잡기를 좀 오더를 내렸는데 이게 지금 말구 선수한테 나와주고 있고, 말구 선수가 아까도 그렇지만 고호택 선수가 들어가다 카운터 났잖아요. 지금도 들어가다가 지금 양잡 카운터 개념으로 맞은 거거든요.
그렇죠.
네.
더불어서 이 도토링 기가스의 잡기 같은 경우는 벽으로 던졌을 때 벽 데미지까지 추가로 받다 보니까 거기에 또 이 말구 선수가 당하지 않았나.
네. 네.
자, 이렇게 되면서 1대0 도토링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말구 선수는 지금 안타까운 게 지금 다 이긴 경기를 두 번이나 지게 됐고요.
네.
그렇게 되면 패턴적인 부분도 많이 보여줬지만 졌다라는 그런 부분 때문에 도토링 선수는 이겼지만 또 말구 선수의 패턴까지 파악하고 있는 중이에요. 말구 선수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첫 번째 세트를 내주기는 했지만 두 번째와 세 번째 세트 이어봤을 때 첫 번째 세트 내준 것 이상의 좀 손해를 봤다, 말구 선수 입장에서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도 이 테켄로드 말구 선수거든요.
네.
그래도 이 말구 선수 뚝심이 있고 실력이 있고 그만큼의 성적을 보여주었던 선수인데, 자, 과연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아니면 도토링 선수가 다시 한번 세트를 가져오면서 여기서 무너지지 않겠다.
네. 네.
최종 진출전 가겠다. 리벤지 매치 하겠다. 선언을 할지. 자, 양 선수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말구는 마지막 심리에서 굉장히 잘해야 돼요. 뭐 지금 뻔한 레아랑 레드가 좀 나왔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좀 노출이 됐고요. 아까도 뻔한 레드를 맞았죠. 고우택 선수한테. 그런 뻔한 것들은 좀 맞아주면 안 되는 건데 그런 것들을 말구 선수가 좀 맞아줬다라는 게 아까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좀 급하다.
네.
예, 요런 부분을 좀 편안하게 가져가면 되는데 이게 또 대회다 보니까 <laughs> 실수도 좀 나올 수밖에 없고요. 좀 봐야 돼요.
그렇습니다. 네.
Round 1.
자, 패자조 양 선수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네. 기본적인 압박은 처음에 좋아요. 마지막에 역전을 많이 당하고 있는 도토링, 예, 말구죠.
자, 이번에 도토링 선수가 하울링까지 섞어주면서 플레이해주고 있는데,
네. 지금 기술은 좀 실수 같거든요. 오.
아, 그래도 커킹.
네.
자, 말구 벽으로 몰아넣고요. 벽에서 데미지 많이 넣었습니다.
여기서, 예, 와, 카운터!
아, 도토링이 레이지 상황만 되면 다른 사람이 돼요.
네, 뭔가 하나 터지거든요. 길을 왜 맞죠?
자, 아, 던지고요.
와!
레드.
레아!
아, 도토링 이번엔 하단이었다.
자!
Round 2.
와, 생각지도 못했어요. 이거 패링을 예상해가지고 하단 쓴 거거든요.
네,
지금 게다가 마지막에 카운터가 지금, 어우, 이게 왜 나지? 막 이런 식으로 좀 말구 선수가 느낄 정도로 마무리만 되면 도토링 선수가 기적과 같은 그런 역전.
그렇죠.
네.
자, 도토링 선수 레이지 상황만 되면 다른 사람인데요.
네. 아, 지금 밀려요. 지금 카운터.
네. 아, 다시 한번 뜨면서 도토링 벽까지 갑니다.
네, 붙였어요.
또 그대로 끝나네요. 도토링 순식간에 2대0 앞서갑니다.
와. 역전을 3번 당했어요. 이러다 보니까 말구 멘탈이 무너질 수밖에 없고요.
네.
들어오는 거 지금 예, 도토링 선수 아보른소라든지 카운터 계속 노리고 있네요.
네. 자, 슬라이딩 이번에 막혔고,
예. 그래서 슬라이딩 맞고 세게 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지로 들어가는 건 좋은데, 아, 원거리에서 계속 배리어 깔고 있는 도토링, 이렇게 되면은 슬라이딩 걸기도 좀 어려워지고요.
아, 이게 배리어인가요? 방패로 찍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굉장히 예, 아쉬운 게 많지만 뭐 기본적으로 두들기는 거는 말구 선수가 초반은 계속 좋거든요.
자, 그래도 말구. 네.
지금도 그렇고요. 예, 압박.
자, 슬라이딩 한번. 자, 그래도 이번에 레이지까지.
여기서 괜히 또 뭐가 터질 것 같거든요.
자, 그래도 말구 선수의 체력 상황이 좋기 때문에, 자,
네. 네, 레드 아끼고 있어요. 레드 아직 아끼고요.
잡고요. 잡기 풀었고.
예. 와, 계속 압박. 이거 이득이죠, 계속.
자, 남은 시간 17초, 16초.
네. 와, 계속 숄더로 압박. 이번에는 와, 원투!
그리고 와! 레이지까지.
다시 맞았어요.
레이지 아츠 이거, 와, 이걸
와! 야.
그레이트 도토링 라운드 3대 0으로 두 번째 세트마저 가져갑니다.
나.
이 선수, 도토링 선수는 제가 봤을 때 레이지 모드, 이 레이지의 최대 수혜자가 아닌가.
적어도 오늘만큼은 이 레이지 도토링 선수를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와,
와, 요 심리가 예전에 맨 처음에 나왔다가 요즘 또 안 나왔다가, 그리고 기가스 같은 경우에는 저 심리를 걸기보다는 레드 쓰기 바빠요.
네,
레드 쓰기 바쁜데 그 레드를 포기.
그렇죠.
어차피 왜냐면 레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백 점프로 어찌됐건 파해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말구 선수가 뻔한 레드를 쓰면 뭐 점프라든지 아니면은 저 페이크 슬라이딩인 척 해가지고 피할 수가 있는데, 야, 이렇게 가네요.
자, 이 기가스의 패턴도 패턴이지만 거기서 레이지 아츠를 쓴다라는 그 강인한 정신력, 그걸 또 본 거잖아요, 결국에는.
네, 와, 레아를 설마 쓸까 그 생각을 했는데 설마가 사람을 잡았습니다.
네. 지금 오늘 이 도토링 선수가 오늘 레이지 아츠 쓴 게 지금까지 ATL에서 나왔던 레이지 아츠 횟수보다 좀 더 많아 보이거든요.
네.
네, 오늘만 한 두 번, 세 번 쓴 것 같거든요.
아, 지금 이거 <laughs> 말구 선수.
아, 제가 봤을 땐 도토링 선수가 지난 시크릿 선수와의 대결에서 레이지 드라이브에 좀 이제 부담감을 느끼고 레이지 아츠로 선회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레이지 아츠의 활용이 정말 엄청납니다.
네. 네. <laughs> 게다가 이제 레이지 드라이브 같은 경우가 이제 울산 선수가 아까 완벽하게 파해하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줬기 때문에 말구 선수는 울산 선수에 비해서 그렇게 뒤지지 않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 좀 선택을 바꾼 부분에서 굉장히 좋았고요. 와, 이거 말구 선수가 계속 두들기다가 레이지만 되면은 도토리 선수한테 계속 역전을 당하니까 이게 노이로제가 걸렸어요, 지금요.
네. 자, 마지막 세트가 될지 아니면 말구 선수가 구구 말말말을 하는 전초전이 될지 양 선수의 세 번째 세트입니다.
근데 기가스 같은 경우가 근데 이제 연속적으로 승으로 가져가기에는 좀 하이 리스크가 좀 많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번에 말구 선수가 잡아준다면 또 모르는 거거든요.
네. 자, 그래도 이번에는 개의치 않고 말구 선수 벽으로 몰아 넣었어요.
네, 도토리 선수가 완벽하게 이긴 판은 없어요. 잘 보면은 뭐 질렀는데 카운터가 나고, 와,
네. 자, 이번에 떴고요. 자, 벽으로
자, 예, 슬라이딩 이거 마무리 해줘야 됩니다.
슬라이딩, 그리고 하단 후속타 잡고 잡기 풀었고요. 이건 레드 들어갔어요.
또 끝나나? 이렇게 또 끝나나요?
이러면 벽으로 자, 막았고 누가 말구가 여기서 그래도 라운드 가져왔습니다.
자, 자, 예. 아, 근데 지금 계속 역전을 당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네.
와, 근데 이거는 말구 선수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도토리 선수가 진짜 역전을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와.
결국 지금 종이 한 장 차이로 계속 도토링 선수가 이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이번에 먼저 압박.
자, 그래도 이번에 라운드 가져왔었던 말구 선수고 스프링 킥으로 빠져나옵니다. 말구.
네, 아, 슬라이딩, 아, 세게 때려요!
아, 이거는 들켰어요. 파해가 됐습니다.
슬라이딩 세게 때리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도 말구 슬라이딩.
네. 야, 그래도 한방 심리가 있긴 있거든요. 여기서 뭐 이지, 와.
아,
못 걸게.
네,
이지 못 걸게. 아까 컷킥이 유효하고 그런 점이 있었는데 도토리 선수가 오늘 너무 과감해요. 중간중간에 그냥 순서도 없이 지르는데 너무 잘 맞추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와, 이렇게 지금 작정했어요. 지금 바벨하고 기어하고 이지선다예요.
자, 하울링.
하단.
자, 레이지까지 압박 많이 넣었습니다. 도토링.
이거 슬라이딩 안 기다릴 것 같은데요.
한 번 더 하단. 그리고 다시 한 번 하단.
네. 슬라. 이거 끊어줄 것 같은데 먼저. 아, 이거 잽이 길어요. 잽이 길어요.
아, 말구 레드를 쓸 수도 없고요.
아. 야!
슬라이딩 데미지로 이득 봐야 됩니다.
꽝잽! 잽이 길어요.
아, 그대로 마무리.
말구 위기예요.
네. 자, 도토링 선수 최종 진출전까지 단 한 라운드 남았습니다.
네. 자, 뭐 저력은 있지만 제 슬라이딩도 좀 막히고 있는 그런 것 때문에 말구 선수 좀 복잡하죠.
네. 자, 그래도 말구 침착하게 벽으로.
왜 잡기로 빠져나올 수도 있고요. 자, 와, 또 맞았어요.
아! 이러면 레이지 앤 많이 넣었고요.
네, 뻔한 레드가요. 오, 숄더.
한 번 더.
또 잡기 모았어. 또 레아 살아있죠.
자, 가나요?
예. 와, 이거 복잡하죠.
가나요? 한 번 더.
복잡하죠. 레드.
레드! 막았어요, 이번엔! 한 번 더 막았고!
자, 중단. 원투. 와.
아, 도토링 하단으로 라운드 스코어 3대1로 세 번째 세트마저 가져가네요, 도토링.
자, 기모기 심리에서 말구 선수가 완전히 말렸어요.
아, 네. 이거 심리적인 압박 그런 것 말구 선수가 너무 많이 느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경기였습니다.
나 레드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지금 기모기 심리까지가 들어가 버리니까 말구가 중첩이 돼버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감당을 못했습니다.
네.
와, 이게 레이지 아츠 아까 한번 맞은 것 때문에 말구 선수가 들어가지 못했고, 그러니까 바로 뭐 숄더로 들어갔는데 괜히 백 점프 뛰다가 숄더를 또 맞게 되고 마무리까지 지금 도토리 선수 3대 0이에요.
도토링 선수 같은 경우는 이번 패자조 경기에서 좀 생각을 해보면 약간 격투 게임에서 전략 게임을 하는 듯한 그런 운영이라든지 그런 레이지 드라이브 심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활용해줬습니다.
네. 네. 기가스가 또 그렇게 해야 되는 캐릭터고, 그런 부분에서 도토리 선수가 진짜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이런 전략 전술은 정말로 뛰어나죠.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패자조 도토링 선수와 말구 선수의 경기는 도토링 선수가 세트스코어 3대 0으로 승리, 최종 진출전에서 다시 한번 리벤지 매치 고어텍 선수를 만나게 됐습니다.
네.
자, 저희는 잠깐 쉬었다가 잠시 후에 최종 진출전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2018 ATL 시즌2 함께하고 계십니다.